네, 37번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37번도 똑같이 그냥 A번으로 이야기하고 갈 겁니다. 정답은 B, C, A로 잡고 우선 갈 거고요. 자, 첫 번째 문장이 이 글의 주제문이었습니다. 주제문 여러분 밑줄 쳐놓으셔야 됩니다. 주어진 문장 자체가 주제문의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뇌 연구는 제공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지. A framework라는 표현은 뭐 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뭘 위한 틀이냐면 for understanding, 이해를 위한 어떤 틀을 제공한다라고 나와 있어. 근데 어떤 이해냐면 어떻게 뇌가 처리하고 내면화하는지, 뭐를? athletic skills, 어떤 운동 기술을 처리하고 내면화하는지를 이해하기 위한 틀을 제공한다. 이 말 너무 어렵게 이야기하는 거다, 얘들아. 뇌 연구를 한번 해봤더니 우리가 어떤 운동 능력을 처리하고 그리고 이것을 습득해 나가는 과정, 그리고 그것이 습관화되는 과정, 이 녀석을 우리는 알아낼 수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편할 것 같습니다. A번 먼저 봐볼게요. A번이 정답이 될 수 없었던 딱 기능어 하나가 보이잖아. This라는 표현 보이시죠? 이 내면화는 이라는 표현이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A번은 첫 번째 문장으로 나올 수 없습니다. 대신에 이 내면화라는 표현이 나와 있기 때문에 A번의 첫 번째 문장, 즉 6번 문장은 우리가 삽입으로 충분히 빼놓을 수도 있는 부분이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 내면화라는 표현이 나와 있다는 것은 A 이전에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 내면화하는 과정이 하나씩 나오겠지. 맞아? 다시 이 내면화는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뭐 한다? 이동시킨다. 스윙이라는 것을. From이라는 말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요? 그 다음에 그 아랫줄에 가운데 to라는 표현 나와 있을 겁니다. From에서 to까지라는 가장 기본적인 문장이었어. 다시 자, 그 스윙이라는 것을 어디에서? 의식적으로 controlled 된, 그치? 의식적으로 통제가 되는 좌뇌의 기능에서 어디로? 더욱더 직관적이거나 혹은 자동적인 우뇌의 기능으로 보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아셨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뒤쪽에 나와 있는, 아까 이 앞쪽에 나와 있는 내용이겠지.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A 앞쪽에 나와 있는 내용은 전부 다 뭐에 대한 내용이 나와야 돼? 그러면 스윙에 대한 하나의 과정이 나오겠지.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주어진 문장을 보고 나서도 알 수 있어.
뇌가 어떻게 그 운동의 능력을 처리하고 내면화시키는지. 그러면 적어도 앞으로 글에서는 뭐가 먼저 나와야 되냐면 뇌가 운동 이 기능을, 운동 능력을 프로세스하는 과정이 첫 번째 나와야 된다고. 주어진 문장에서 보면. 그리고 나서 그것을 internalizes, 뭐하는? 내면화하는 과정이 뒤쪽에 이어질 거야. 그리고 나서 A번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응, 여기에서 저기로 옮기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었고. 자, 계속 한번 봐볼게. This description 하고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묘사는 이라고 나와 있어. 괄호 한번 쳐보자. Despite부터 어디까지? Involved까지 이렇게 괄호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묘사는 despite라는 전치사 나와 있지. 뒤에 명사 형태 being 하고 나와 있습니다. Being an oversimplification of the actual process, 동그라미 involved, 관련된, 포함된 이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이 포함된 실제 관련된 실제 과정에 아주 과도하게 단순화시킴에도 불구하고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맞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묘사라는 것은 serves as 뭐한다? 보여준다, 도와준다, 작용한다 이 정도 해석할 수 있겠죠. Serves as a model for the interaction, 상호작용을 위한 모델로서 작용을 한대. 뭐와? 의식적이고 그리고 무의식적인 활동 사이에 뇌에서 as it learns to perfect an athletic skill. 그것이 뭐 할 때 뇌가, 여기서 그것이라는 표현 it이라는 표현 보이죠? it은 앞에 나와 있는 뇌입니다. 뇌가 운동 기술을 완벽하게 하는 방법을 배울 때 뇌 속의 의식과 무의식 활동 사이에 상호작용을 위한 모델로서 작용한다. 이 말이 저 너무 어려운 표현일 수 있어. 내 말 잘 들어봐. 이따가 뭐 B, C번을 읽으면 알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어떤 우리 자전거 타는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전거 타는 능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배워야 하는 과정이잖아. 배워야 하는 운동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녀석을 제일 처음에 배울 때는 우리가 안단 말이야. 아, 다리를 이렇게 굴러볼까? A라는 방법으로? 혹은 이럴 때 앞에 핸들은 내가 어떻게 잡고 있어야 되지? 핸들을 잡을 때 이렇게 잡아볼까? 이렇게 잡아볼까? 이렇게 잡아볼까? 이렇게 잡아볼까? 할 수 있잖아. 아, 물론 그렇지는 않겠지만 이 극단적인 예시야. 그러니까 아까 나와 있던 oversimplification이라는 표현이 나오는 거야. 과도한 단순화로 지금 이 과정을 배웠어. 그러면 그 과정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의식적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해야 되는 과정이잖아. 그래서 아까 나와 있는 from이라는 표현 나와 있지. 의식적으로 통제되는 좌뇌 부분에서 이걸 관장을 하는 거라고. 근데 그거를 한번 니네가 자전거를 타는 방법을 배웠어.
배우고 나서 계속해서 연습을 통해서 이제 뭘로? 무의식적으로도 그걸 탈 수 있게 되는 거야. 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발을 어떻게 굴러야 되는지에 대해서 니네가 의식을 하면서 자전거를 타니? 아니거든. 그냥 타는 거거든. 그게 방금 이야기했던 직관적인 자동적인 우뇌 기능으로 옮겨나간다는 표현이고, 그리고 여기서 나와 있는 그러니까 conscious한 내용과 unconscious한 행동 사이의 상호작용의 모델로서 역할을 한다라는 표현이 그런 표현이라고 지금. 됐어? B번으로 가보자. B번이 방금 나와 있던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In practicing a complex movement such as a golf swing, 스윙에 대한 내용 나와 있죠. 자, 연습을 할 때입니다. 골프의 움직임, 휘두르, 뭐 복잡한 움직임일 겁니다. 뭐와 같은 골프의 스윙과 같은 복잡한 움직임을 연습할 때라고 나와 있지. 아까 다시 주어진 문장으로 따지면 어떤 athletic skill, 운동 능력을 우리가 연습을 할 때 우리는 실험을 해본단 말이야. 다양한 그러한 그립과 자세와 스윙의 움직임들을. 뭐 하는 거야? 이거는 우리가 뇌에서 운동 능력을 처리하는 과정이잖아, 지금. 뭐 하면서? 분석하면서 각각의 것을 in terms of 뭐뭐의 관점에서라는 뜻이겠지. 뭐의 관점에서? Result. 오케이. 결과의 관점에서야. 가로쳐 it부터 yields까지 가로치시면 되겠죠. 그것이 생산해내는 결과의 관점에서 that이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습니다. 그것이 생산해내는 이 결과의 관점에서 각각 이것을 분석을 해 나가면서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 analyzing이라는 분사 구문은 굳이 우리가 접속사 주어 동사로 바꾸면 as we analyze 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니? 우리가 분석을 해나가면서 각각 이것을 그것이 만들어낸 결과의 관점에서, 맞아? 이것은 의식적이고 좌뇌의 과정이다 라고 방금 이야기가 나와 있죠. 그럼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우뇌로 넘어가야지. 우뇌의 특징은 뭐였어? conscious한 게 아니고 unconscious 했었고 다른 말로 automatic 했던 거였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까 주어진 문장에서 A번에서 우리는 얘기를 다 했어. 자, 일단 우리가 뭐 한다면 identify 확인한다면 그러한 요소들은 방금 앞에 나와 있었다니까. 그립이라든지 포지션이라든지 스윙 movement라는 거잖아. 그치? 이런 것들의 요소들이겠지. 스윙의 그러한 요소들을 확인한다면 가로쳐 that부터 어디까지? results까지 가로치시면 되겠지. 뭐를 만들어내는? desired result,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 스윙의 요소들을. 아니, 다시 그러면 여기서 나와 있는 이 that이라는 주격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는 스윙이 아니었네. 어디로 가야 돼요?
Elements로 가는 게 맞겠지. 왜? 동사의 형태가 produce라는 복수동사가 나와버렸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앞에 나와 있는 단수동사 스윙이 아닙니다. 스윙의 요소들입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계속 계속해서 반복해 본다고. 됐습니까? 뭐에 나가는 과정이야? 내면화해 나가는 과정이지. 맞아? In an attempt to 뭐 하려는 시도에서 record them permanently 그것을 영구적으로 기록할 목적으로, 기록할 노력으로. In 어디에다가? muscle memory. 됐습니까? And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는 내면화합니다. The swing이라는 것을, 그 휘두르기라는 것을 as a kinesthetic feeling 이라고 나와 있지. 운동 감각의 느낌으로서 가로쳐 that we trust to recreate. 그래서 we trust 우리가 뭐하는 믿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여기서 한번 끊어야 돼. To recreate라는 표현은 부사적인 용법입니다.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뭐 하기 위해서? 다시 만들어내기 위해서 원하는 스윙을 on demand 원할 때마다. 맞아? 필요할 때마다 언제든지 원하는 휘두르기를 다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trust 의존하는 그러한 운동 감각의 느낌으로서 이 스윙이라는 것을 내면화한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B, C, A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이야기했던 뭐야? 결국 A 주어진 1번 문장에서 이야기는 다 나왔어. 뭐 운동 기술을 처리하고 뭐를 내면화하는 것을 이해하는 틀을 제공해 준다. 뭐가 바로 뇌가. 그치? 어디에서? 좌뇌로? 아, 좌뇌에서 우뇌로. 됐습니까? 좌뇌의 특징은 아까 뭐였어? conscious하고 controlled 된 좌뇌였어. 맞습니까? 우뇌는 어떤 경우였지? 자동적이고 unconscious한 뇌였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요 두 개만 정확하게 구별해 놓고 넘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